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10일 수요일 영광스러운 완성의 기쁨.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4장 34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참 대단한 말씀이죠. 나는 이 일을 위하여 먹는다가 아니라 내가 먹는 음식은, 나의 양식은 나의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예, 다시 말해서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고 그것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먹는다, 산다, 이런 말씀을 이렇게 완전히 직접적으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하라고 보내신 일을 완성하지 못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구원은 완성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분의 초점은 아버지의 뜻과 목적을 이루는 데 있었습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분은 그분의 임무의 중요성과 그 영원한 의의를 아셨으며 모든 잡다한 일들을 뒤로하고 놀라운 절제와 근면함으로 그 일에 전념하셨습니다. 이런 이유로 그분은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고 담대하게 선포하셨습니다. 그분의 임무에 대한 그분의 절제와 부지런함과 헌신으로 인해 모든 믿는 자들은 복음을 통하여 구원과 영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자신에게 맡긴 임무와 일을 절대 완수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그 일을 부분적으로만 수행하고 탁월하게 끝내지 못합니다. 이것이 당신의 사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당신에게 책임이 주어질 때 그 일을 탁월하게 마칠 때까지 반드시 최선을 다하고 자신을 훈련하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맡기신 일뿐만 아니라 매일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 속에서도 당신이 당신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당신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일의 끝이 시작보다 낫고, 전도서 7장 8절. 시작하기만 하고 끝을 맺지 못한다면 그 사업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모방하십시오. 그분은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그분은 일을 하실 때 단지 착수만 하신 것이 아니라 또한 그 일을 마치기로 결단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은 그분은 자기 앞에 놓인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견디시고 수치를 개의치 아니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당신의 태도 또한 이러해야 합니다. 당신이 몸담고 있는 조직에서 잡다한 일들이 당신을 방해할지라도 프로젝트의 탁월한 결과물을 내는데 신뢰할 만한 사람이 되십시오. 영광스러운 완성으로부터 오는 기쁨에 의해 동기부여 되십시오. 어떤 일을 탁월하게 완성하실 때까지 끝까지 붙어있는 사람으로 알려주십시오. 자, 오늘 이 말씀에서 정말 요한복음 4장 34절과 함께 오늘 여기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했는데 저도 참 이 말씀 너무 좋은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었는지 우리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네, 여기 영어 성경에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라고 되어 있지 않고 author and finisher of our faith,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창시자시요 우리 믿음의 피니셔, 완성자이신, 그렇게 다른 성경에 번역되어 있어요. 그래서 믿음의 창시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분, 시작할 때 우리에게 믿음을 주신 분, 그리고 완성자, 우리의 믿음을 완성하게 하실 분. 그래서 예수님만 바라본다면 바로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흔들리지 않고 살아가면 마침내 우리가 믿었던 그것을 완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러면서 예수님의 생애를 모델로 예를 들었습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그 앞이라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완성하시고 그 믿음이 완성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 몸을 완전한 속량물로 우리를 대신하여 내어주시고 십자가에서 자기 일을 다 이룰 때까지, 다 이루었다 다 하시고 이 땅에서 땅 위에서 하는 일을 다 이룰 때까지, 물론 죽으신 뒤에 그 영혼이 장사되고 지옥에 가서 죽음을 맛보시고 부활하셔서 영으로는 의롭다함을 입으시고 그리고 하늘나라에 올라가시는 것까지 그 구원의 모든 과정입니다만, 일단 땅 위에서 하셨던 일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그거 다 이루셨다 하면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이 구원을 완성하시고, 주님이 말씀 육신에 오신 이유 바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고 그 일을 다 완성하셨는데, 사실은 그 끔찍한 모든 고통들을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 정말 예수님의 생애를 이 히브리서 12장 2절 같이 이렇게 정말 중요하고 아름답게 그리고 처절하게 그리고 오히려 이런 고통과 이런 부끄러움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런 삶을 통해서 마침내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가족이 되고 구원받는 그 기쁨을 생각하시면서 이것을 통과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아이를 낳는 우리 엄마들의 심정을 우리 여기다가 좀 비유할 수도 있지 않겠나. 아이 출산의 고통이 힘들어도 또 아이 낳아서 기르는 것이 쉽지 않아도 아프기도 하고 보채기도 하고 또 하루 이틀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어머니의 사생활이 없이 그냥 어릴 때는 손이 더 많이 가고 그렇게 하면서도 이 아이가 방긋방긋 웃고 자라고 건강하게 자라서 정말 아름다운 사람으로 자라는 것을 보는 그 기쁨 때문에 해산의 고통도 또 양육의 어려움도 다 잊고 우리를 우리 부모들이 길러줬던 것처럼 또 우리가 자녀를 그렇게 기르는 것처럼 사실 뭐 그거와 비교는 아니지만 예수님은 자기 결혼 생활도 없었고 자녀를 낳는 것도 없었고 자기 모든 것을 그야말로 절제하고 희생하고 부지런해서 자기 33년의 모든 생애를 다 바쳐서 완전한 삶을 사셨고 우리를 위한 완전한 속죄물이 되었어요. 그리고 완전한 삶의 본인을 보여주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한 이후, 그러나 마지막에는 이런 고통을 가지고 십자가의 고통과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 우리 구원을 바라보고 우리 복된 우리가 예수 구원으로 말미암아 받을 행복하고 아름다운 풍성한 삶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꺼집어내서 정말 생명의 성령의 법 안에 사는 하나님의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어둠에서 빛으로 오는 그 삶을 바라보고 기뻐하시면서 이 고통과 십자가의 고통과 슬픔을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다. 정말 이것이 완성의 기쁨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 같은 경우에 그 아들이 뭐 이렇게 어렸을 때 뭐 하고 싶어하는 게 많잖아요. 뭐 인라인 스케이트도 배우고 싶어요. 피아노도 배우고 싶어요. 뭐 바이올린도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조금 하다가 그만두고 조금 하다가 그만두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참 많잖아요. 왜? 바이올린이나 피아노나 인라인 스케이팅이나 뭐 어떤 운동도 얼마나 정말 잘하려면 힘듭니까? 그리고 특히 악기 하나라도 제대로 배우려면 몇 년 동안 꾸준히 해야 되죠. 그래서 뭐 그 아들한테 그렇게 약속했다고 합니다. 자꾸 뭐 태권도 하고 싶다 그래서 그래 태권도 한 가지 조건으로 내가 너를 보내줄게. 뭐냐? 네가 최소한도 1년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러면 네가 한두 달 댕기다가 힘들다고 안 하면 넌 안 돼. 그럼 너 앞으로 아빠가 절대 아무것도 학원 믿어주지 않을 거야. 아무것도 네가 배우고 싶다고 내가 해도 안 해줄 거야. 근데 이 아들이 어렸을 때 그 태권도를 1년을 그래서 가기 싫고 뭐 하겠죠. 그렇지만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고 싶다고 그랬어요. 계속 하고 싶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이 되었는데 태권도 사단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우리 아빠가 자녀 교육을 참 잘했다. 특별히 뭐예요? 시작한 거는 네가 힘들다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게 아주 아주 어렸을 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한 7, 8년 해서 지금 태권도 사단이 넘도록 아주 그 방면 전문가가 되는, 그 뭐 다른 아이들처럼 밖에서 놀면서 세월 보낼 수도 있는데 이 아이는 꾸준히 어렸을 때 1년 하고 또 1년 하고 하면서 시작하는 것을 끝까지 하는 이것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아빠가 가르쳐 주려고 태권도를 통해서 그렇게 하는 걸 제가 봤어요. 정말 오늘 어떤 일을 탁월하게 완성할 때까지 끝까지 붙어있는 사람으로 알려주십시오. 너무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작만 하는 은사가 있는 사람은 곤란하다는 거죠. 뭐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 더러 있어요. 일 시작할 때는 열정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뭐 비전을 가지고 시작했다가 하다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좀 지체되고 열매가 좀 빨리 안 열리고 하면은 포기하고 또 새로운 꿈에 부풀어서 또 하자고 그러는 사람이 있어요. 네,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그것은 평생 해야 되는 것이고, 마지막까지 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 예수님처럼 절제와 부지런함과 헌신을 통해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하기 위해서 모든 시간, 모든 관심, 모든 만남, 모든 책, 모든 무슨 놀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그거 다 나쁜 게 아니라 그 좋은 거라도 이거 관계없으면 하면 안 됩니다. 철저한 절제. 제가 오늘 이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왜 결혼하지 않으셨겠어요? 네? 물론 그분이 뭐 내가 33세, 나 일찍 세상을 떠나갈 거니까, 혹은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내가 결혼을 할 필요 없다, 뭐 그런 생각을 하셨는지 모르지만, 어쨌든 또 얼마나 살지 아셨는지 모르시지만, 어쨌든 주님은 자기 목적을 이루는데 방해가 될 것, 그것이 결혼이든지 무엇이든지 주님은 오직 절제하시고 그 다음에 부지런하시고, 네, 예수님 그 공생애를 우리가 보면은 정말 밤늦게까지 사람들이 모여오고 병 낫기 위해서, 또 새벽에 찾아오고 살기 위해서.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가 다른 마을로 가자, 우리가 다른 마을에서도 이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그러면서 끝없이 정말 부지런하시게 복음을 전하며 이 마을 저 마을 다니고 수많은 환자를 고치는 걸 알 수 있고, 그리고 거기에 모든 것을 다 헌신했습니다. 예수님만 그렇게 헌신한 것이 아니라 그 12 제자도 모든 것 다 헌신하고 주님을 따랐던 사람들입니다. 그걸 보면 다 버렸잖아요. 가족과 사업과 직장과 모든 거 버려두고 그야말로 예수님을 3년 이상 따라다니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날 우리도 주님께 받은 이 사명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리 고린도전서 4장 2절 말씀처럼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면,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주님이 내게 이 복음의 비밀을 알려주셨는데, 주님이 나를 하나님의 왕국의 일꾼으로 부르셨는데, 우리는 절제하고 부지런하고 여기 헌신해야 됩니다. 이거 안 하면 우리가 절제하지 못한 거, 부지런하지 못한 거, 더 헌신하지 못한 거 다 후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도하고 하나님 왕국을 위해서 한 그 열매와 구원받은 영혼들은 그분들은 영원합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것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작은 것, 유한한 것, 시간과 기회를 최대로 활용해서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에 바로 절제하고 부지런하게 헌신하여 우리를 보내신 한 가지 목적을 위하여 모든 것을 우리는 바쳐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 저와 여러분이 정말 우리를 이 땅에 살게 하시고 구원하셔서 구원받은 이후에 주신 그 사명을 이루게 하여 절제하고 부지런하고 헌신하여서 더 좋은 열매, 더 많은 열매를 맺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제 안에서 행하셔서 주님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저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놀라운 지구력과 집중력을 가지고 있어 제게 주어진 모든 임무를 탁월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십시오.